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신비아파트의 마녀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가위, 풀, 네임펜, 자주색 색종이 한 장, 밝은 연두색 색종이 한 장, 흰색 종이 한 장, 빨간색 종이 두 장이 필요하고요. 일반 색종이를 4분의 1 크기로 잘랐는 갈색 색종이 한 장과 이 크기에서 다시 반으로 자른 갈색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 눈도안, 리본끈, 손, 발 부분이 필요합니다. 빨간색 색종이 한 장으로 모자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다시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접기를 합니다. 색종이를 펴고 첫 번째 선을 세워주세요. 이 세웠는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줍니다. 중심선에서 한 칸 떨어진 이 부분을 가위로 자릅니다. 이 부분을 세워주세요. 계단 접기를 하면서 이쪽 끝부분이 이쪽 끝부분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한 번 더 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뒤로 돌려서 첫 번째 선을 접고 이쪽 부분을 손으로 벌려서 위에서 밑으로 눌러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 선을 앞으로 접고 손을 벌려서 위에서 밑으로 눌러 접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과 방금 접었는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여기 끝부분을 밖으로 나오도록 뾰족하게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은 이 꼭지점이 이쪽 선과 만나도록 하고 이쪽 꼭지점 부분을 뾰족하게 해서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에서 이 끝까지 조금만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끝부분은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이쪽 꼭지점 부분은 조금 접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모자가 완성됩니다. 자주색 색종이로 망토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접기를 합니다. 펴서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조각은 조금 있다가 몸에 있는 망토 부분을 접을 때 사용합니다. 뒤집어서 이쪽 부분으로 반을 접고 다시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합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이쪽 꼭지점에서 끝까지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이쪽 꼭지점에서 끝까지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쪽 부분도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이쪽 꼭지점에서 끝까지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겹치고 이쪽 꼭지점에서 끝까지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세모 모양의 선이 생기는데요. 아래쪽에 있는 대각선 부분을 접고요. 위에 부분은 위에서 밑으로 눌러 접으면서 이쪽 대각선 부분을 겹치도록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옆으로 넘기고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다시 이쪽 부분을 옆으로 넘기고 이 부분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부분을 다시 넘겨주고요. 뒤로 돌려주세요. 이쪽 부분을 뾰족하게 하고 이 꼭지점이 이 선과 만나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 부분도 이쪽 꼭지점 부분은 뾰족하게 하고 이쪽 꼭지점이 이 선과 만나도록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다시 뒤집어줍니다. 이쪽 선에서 반 정도 되는 부분까지 표시를 하고요. 이쪽 꼭지점까지 비스듬하게 선을 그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이 꼭지점까지 비스듬하게 선을 그어줍니다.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쪽 끝부분은 이 선을 기준으로 뒤로 접어줍니다. 이 부분도 이 선을 기준으로 뒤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머리 부분에 있는 망토가 완성됩니다. 밝은 연두색 색종이로 얼굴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다시 반을 접고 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반대편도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중심선에 맞춰서 방석 접기를 합니다. 이 선과 중심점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주고요. 돌려서 이쪽 끝부분은 조금만 안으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으면 마녀의 얼굴 부분이 완성됩니다. 흰색깔 종이로 마녀의 머리카락 부분을 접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요. 이 선이 첫 번째 선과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주고 이 선이 첫 번째 선과 만나도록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선이 첫 번째, 두 번째 이 선과 만나도록 접어줍니다. 이 가로선을 세워서 이 선과 만나도록 계단 접기를 합니다. 이 부분은 앞으로 펴주세요. 이렇게 접어두고 머리카락 부분을 그려서 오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선과 세로선을 중심으로 가운데 부분에 머리카락 부분을 그려줍니다. 벌리고요. 이쪽 선을 기준으로 이 부분 쪽에서 밑으로 얼굴 부분을 그려줍니다. 이쪽 부분에서 뾰족하게 올리고 비스듬하게 그려주고요. 이쪽 머리카락 부분도 그려주세요. 연필 선을 따라 가위로 자릅니다. 이쪽 부분도 이쪽 안쪽 부분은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까지 연결되도록 잘라줍니다. 이 부분도 가위로 잘라주는데 첫 번째 장만 가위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를 때 여기 만나는 선까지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 부분도 이 선을 따라 자르면서 가운데 부분까지 가위로 잘라줍니다.
다시 내려주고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자르면서 연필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렇게 자르면 흰색 머리카락 부분이 완성됩니다. 만들어 놓았는 부분들을 연결해서 얼굴 부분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흰색깔 머리카락 안쪽 부분에 풀을 붙이고 얼굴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넣어서 붙일 때 이쪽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붙여줍니다. 자주색 망토 안쪽 부분에 풀을 칠해서 방금 붙여놨던 얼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줍니다. 넣을 때 끝까지 밀어 넣어주세요. 망토 위쪽 부분에 풀을 붙여서 모자 사이에 넣어줍니다. 이쪽에 풀을 칠해서 눈을 붙여줍니다. 네임펜을 이용해서 반대편 눈은 비스듬하게 그려주고요. 끝부분은 세모 모양을 두 개 그려줍니다. 입을 그려주면 마녀의 얼굴 부분이 완성됩니다. 빨간색 색종이로 마녀의 몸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색종이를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고 다시 반을 접고요. 이 선과 이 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었다가 펴줍니다. 반대편도 반을 접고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고 또다시 반을 접었다가 펴주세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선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선을 가위로 자릅니다.
잘라낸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이 선과 이쪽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고 안쪽 대각선 부분은 접어줍니다. 이쪽도 같은 방법으로 안쪽 부분은 접어주고 위에서 밑으로 눌러 접어주세요. 이쪽 부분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위에 부분을 옆으로 돌리고요. 뒤집어서 이쪽 부분은 위로 조금만 올려주세요. 이 부분은 앞으로 조금만 접어줍니다. 뒤집어서 이쪽 부분을 조금 비스듬하게 안쪽으로 접어주세요. 이쪽 끝부분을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쪽 부분도 비스듬하게 접어주세요. 끝부분은 올려 접어줍니다. 뒤집으면 마녀의 몸 부분이 완성됩니다. 얼굴 부분의 망토를 접을 때 잘라놓았는 이 종이로 몸 부분 망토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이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우선 한 장을 반을 접고 다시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요. 중심점에 맞춰서 이쪽 길이와 이쪽 길이가 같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두고요. 한 장은 반을 접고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반을 접어줍니다. 펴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두 부분을 접어줍니다. 만들어 놓았는 부분들을 연결해서 몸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위쪽 부분에 풀을 칠하고 이 부분을 앞으로 붙여줍니다.
여기 끝부분은 이쪽 뒤로 넘겨 접어주세요. 이 부분도 뒤로 넘겨 접어줍니다. 이 부분은 뒤로 돌려서 가운데 풀을 칠하고 아래쪽에 적당한 길이만큼 뒤로 붙여주세요. 가운데 부분에 풀을 칠해서 리본 부분을 붙여줍니다. 이쪽 끝부분은 뒤로 조금 접어주고요. 뒷부분에 풀을 칠해서 손을 붙여줍니다. 이쪽 부분도 끝에 풀을 칠해서 손을 붙여줍니다. 발 부분 끝에 풀을 칠해서 뒤쪽으로 넣어 붙여주세요. 이쪽 부분도 뒤로 붙여줍니다. 이렇게 꾸미면 마녀의 몸 부분이 완성됩니다. 갈색깔 색종이로 빗자루 부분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 모양으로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편도 같은 방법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갈색깔이 아래쪽에 오고 반대면이 위쪽으로 오도록 반을 접었다가 펴주고 반대편도 접었다가 펴줍니다. 선을 따라 접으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이 선과 중심선이 만나도록 반을 접어줍니다. 이 부분은 앞장과 조금 간격을 두고 비스듬하게 접어줍니다. 이렇게 접어두고요. 남아있는 색종이를 반으로 접고 펴서 선을 따라 가위로 잘라줍니다. 반으로 접어주세요. 이 부분에 풀을 붙여서 이쪽 사이에 넣어 붙여줍니다. 나머지 한 장도 안쪽에 풀을 붙여주세요. 그리고 잘 떨어지지 않게 이쪽 벌려진 부분과 반대쪽으로 반 정도 겹치도록 붙여주세요.
이렇게 꾸미면 빗자루가 완성됩니다. 만들어놨는 각 부분을 연결해서 마녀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몸 위쪽에 풀을 칠하고 얼굴 뒤쪽으로 붙여줍니다. 팔이 앞으로 나오도록 붙여줍니다. 빗자루 가운데 부분에 풀을 칠해서 몸 뒤쪽으로 적당히 붙여줍니다. 이렇게 꾸미면 마녀가 완성됩니다. 즐겁게 접으셨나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